장면들을 한번 다시 보시겠습니다.
네. 자, 바로 이어줬는데요.
네, 바로 돌면서 저기서 이제 못 맞고 또 흐르죠.
슛! 예. 근데 저런 경우는 말이죠.
네.
자칫하면은 핸들링을 범할 수가 있는 아주 위험한 장면입니다.
자, 지금 작전 지시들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자, 이제 주심 김종만 씨는 됐다, 빨리 나와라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고, 뭔가 이렇게 할 얘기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안동고등학교 김건욱 감독 말이죠. 경기 전에 제가 만나봤었는데 오늘 어떻게 하겠냐 물으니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참 좋은 이야기를 했었는데 역시 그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 팽팽한 접전, 그리고 박 교수께서도 처음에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정말 이 대회 21개 팀이 참가해서 오늘 결승전을 갔지만 반 이상이, 참가팀 반 이상이 전국대회 정말 다 4강권에 진입할 수 있는 아주 우수한 팀이라고 얘기하셨던 것처럼 정말 훌륭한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네. 근데 경기가 추하지도 않지 않습니까?
네네.
네. 아주 그 매너도 좋고 깨끗하게 경기를 잘 치르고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자, 이제 김종만 씨 연장전 전반 킥업을 알렸습니다. 안동고등학교 굉장히 기민하게 움직이는데요.
그렇습니다.
땅볼 앞쪽으로 좋습니다만은 여유치 못합니다. 패스미스 다시 마산공고 악착같이 따라붙는, 네,
날씨가 조금 차워서 그런지 선수들이 조금 더 지치는 모습을 볼 수가 없네요.
다시 바람이 몹시 불고 있는 이곳 대구 두류운동장입니다. 안동고등학교의 스로인 공격입니다. 뭐 수루 응원전을 얘기해서는 안 되겠습니다만은 예, 안동고등학교 재학생들 적은 숫자가 이곳 대구 두류운동장까지 와 있지만 참 질서정연하게 열심히 응원을 해주고 있어요.
<laughs>
보기 좋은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안동고등학교는 이 북부지방에서 공립학교에서 명문의 학교입니다.
네네.
네.
자, 마산공고 한복판 약간 그 뭐 각이 있을 듯한 그런 지점입니다만은 앞쪽에는 병풍 수비를 펼치고 있습니다. 마산공고.
저 공을 바로 차지 말고 옆으로 이어줘야 됩니다.
네. 네. 11번 이성우. 연장전에서 격돌하고는 안동고와 마산공고 앞쪽으로 짧게 흘려줬습니다. 그대로 한 사람 빼내느냐? 아, 그러나 병풍 수비에서 치고 나오는 마산공고입니다.
그 공을 받는 사람이 뒤에서 거리가 너무 멀었어요.
아쉽습니다. 네.
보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죠.
그렇죠.
네.
하프라인 부근 다시 마산공고 공 살려냈습니다. 이현철 몰고 들어갑니다. 가운데 우겨넣습니다만은 헤딩 응수. 뒤쪽으로 흐르는 볼 하프라인 부근 구태윤, 마산공고 구태윤 못 맞고 흐르는 볼 안동고등학교 살려냅니다. 안동고등학교 앞쪽으로 줬습니다. 다시 밀고 들어갑니다. 그러나 자, 그때 다시 파울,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네. 주고 빠지고 그 공을 다시 받고, 네. 역시 그 연장전에 가도 상당히 그 기교는 있습니다.
네, 이제 연장 전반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연장 전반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안동고등학교 길게 페널티 아리아 안쪽에 그대로 헤딩, 달려 들어갑니다만은 미치지 못합니다.
네.
권호범 선수가 달려 들어가 봤었는데요. 미치질 못했습니다. 자, 김종만 주심 다시 시계를 봅니다. 네, 연장 전반 타임아웃을 선언했습니다.
네.
이제 약 10분 남은 경기에서도 승패를 가르지 못하면은 승부차기로 승패를 가려야 될 상황이 됐습니다. 참 투지 있게 싸워주는 안동고등학교 마산공고와 안동공교 제23회 문화체육부 장관기 전국고교 축구대회 결승하기 위해서 흰색을 받쳐 입었는데 안동고등학교도 마침 또 흰색을 받쳐 입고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자, 이제 연장 후반 시작됐습니다. 안동고등학교 이번에는 흰색 유니폼, 그러니까 화면 오른쪽에서 왼쪽 공격이 마산공고, 화면 왼쪽에서 오른쪽 공격이 안동이 되겠습니다. 노란색 유니폼 안동고등학교입니다. 자기 이제 한복판에서 땅볼 앞쪽으로 줬습니다. 하프라인 부근에서 공방전. 그러나 마산공고 공 살려냈습니다. 앞쪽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안동고등학교의 반격입니다. 페널티 에리아 왼쪽 외곽 일단 볼 스톱 밀고 들어갑니다. 이성우 한 사람 빼내야 빼내지 못합니다. 여의치 못합니다. 권호범, 밀고 갈 즈음에 파울.
네. 파울이 되네요.
자, 이제 연장 후반도 시간이 약 1분여 남았습니다.
네. 안동고등학교 좋은 기회입니다.
네, 전혀 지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멋진 경기가 펼쳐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자, 병풍 수비 일단 띄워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대로 골이라 정면 헤딩 흐릅니다. 그대로 슛!
헤딩!
골인! 골인!
골입니다.
7번 권호범 선수의 헤딩슛 골넷을 흔들었습니다.
야, 정말.
황금 같은 결승골입니다.
정말 안동고등학교 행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자, 살짝 찍어 차줬어요. 골 에리아 정면에서 일단 외곽 한번 띄워줍니다만은 권호범 받치고 있던 권호범이 그대로 헤딩슛 골넷을 흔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수비 선수가 이 선수를 놓쳤죠.
네. 자, 연장 후반 이제 약 30여 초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영예 문화체육부 장관기는 이제 안동고등학교로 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프라인 1대0 한 점, 귀중한 한 점을 뽑아낸 안동고등학교. 이제 마산공고 치고 들어갑니다. 킥 and rush입니다. 페널티 에리아 오른쪽 외곽 미치지 못합니다. 최종 수비수 김도수 일단 한 사람 빼냈습니다. 앞쪽으로 줬습니다. 이상만 길게 오버패스 터치아웃. 자, 주심 김동만 씨 경기 종료를 알렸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23회 문화체육부 장관기 전국고교 축구대회 결승전 영예 문화체육부 장관기는 안동고등학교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아, 정말 아쉬운 순간이 많았습니다만은 마지막 순간 약 1분여를 남겨놓은 마지막 순간에 극적인 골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기 보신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그 양팀 모두 나무랄 데 없는 좋은 경기를 치렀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네, 이 파울이 중요한 거죠.
일단 네, 황효성 선수가 찍어 차줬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헤딩으로 뒤쪽으로 흘렀죠.
그렇습니다. 자, 이것을 몸을 비틀면서 예, 수비 선수가 이 선수를 마크를 못했어요.
권호범 선수. 네, 안동고등학교 선수들 몹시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보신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양팀 선수 모두 나무랄 데 없는 좋은 경기를 펼쳤습니다. 마지막 1분을 못 넘기고 그만 그 행방은 안동고등학교로 돌아갔습니다. 정말 공립학교 축구팀으로서는 잘했다고 칭찬하겠습니다.
네, 금년도 춘계선수권대회에서 4강에 머물렀던 아쉬움을 23회 문화체육부 장관기 전국고교 축구대회에서 영광으로 달랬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대구 두류운동장에서 벌어진 제23회 문화체육부 장관기 전국고교 축구대회 최종일 결승전 안동고등학교의 우승 소식을 들으셨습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경산대학의 박근수 교수께서 수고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연출의 최상극.